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 장 사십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민수기 삼 장 사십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. 나는 여호와라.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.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. 레위인은 내 것이라. 나는 여호와니라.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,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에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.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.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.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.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. 아멘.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한 가지를 명령하고 계십니다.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라는 명령이었습니다. 이스라엘 자손 중 처음 태어난 남자 중 일 개월 이상 된 사람들을 계수하라 라는 명령이었습니다. 앞에서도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레위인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었습니다. 또한 처음 난 자들 또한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숫자를 계수하라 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처음 태어난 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셨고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일을 위하여서 레위인들을 부르셨습니다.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, 자손 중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
하나님께서는 처음 난 자를 대신하여서 레위인을, 또 처음 태어난 가축을 대신하여서 레위인의 가축을 대신하여 받으셨습니다. 레위인의 구별과 헌신은 장자를 위한 희생의 모습이었습니다. 언뜻 보면 레위인들은 아무런 자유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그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특별히 택하셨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. 그리하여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수를 계수하였고 그 수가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라 라고 오늘 본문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. 구체적인 숫자를 언급함으로 인하여서 한 영혼도 하나님께서 빠짐없이 기억하고 계시며 그들에게 주실 약속을 이루어 가시겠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한 영혼도 하나님 앞에서는 참으로 중요하며 그들의 존재의 이유가 확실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. 그리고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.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택하신 자들을 한 영혼도 빠짐없이 기억하고 계시며 그 한 영혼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 계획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을 택하시고 레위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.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일들은 어떤 일들일까요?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창조하실 때에 모든 것을 아름답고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. 하지만 이 땅에 죄가 들어왔고 그 모든 것들이 깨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고 다시금 회복하시고, 회복하시고자 하셨습니다. 그리하여 그 일들을 위하여 레위인을 불러주시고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. 이처럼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. 레위인은 내 것이라. 나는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 앞선 본문 사십일 절과 마찬가지로 사십오 절에도 대신에 라는 말이 두 번 반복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들을 대신하여 레위인과 그 가축들이 드려진 것입니다. 레위인의 이러한 희생과 헌신은 장차 오실, 장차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대신하셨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해 끊어진 하나님과의 막힌 관계를 회복하셨으며 그 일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. 장자를 대신하여 레위인의 삶을, 또 처음 난 가축을 위하여 레위인의 가축이 드려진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대신하셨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위하여 그들을 동참하게 하십니다.
또한 오늘 본문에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의 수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들, 그리하여 그들을 대신할 이 속전, 즉 돈을 아론과 그의 아들 제사장들에게 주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. 이는 단순히 돈으로 그 사람을 대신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신 것은 큰 대가를 치린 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대신하셨습니다. 우리를 대신하여 레위인으로, 또 우리를 위하여 목숨이라는 그 대가를 치르신 속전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구원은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졌지만 우리가 받은 그 구원, 우리가 누리는 그 은혜는 결코 값싼 은혜가, 값싼 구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들이 이 땅에 참된 레위인으로 오신 예수님, 또 속전과 같이 값을 치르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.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누리며 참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우리는 예수, 예수님의 그 피, 핏값을 기억하며 베푸신 그 구원과 은혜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주신 것은 다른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으며 오직 예수님만이, 예수님이, 예수님의 피만이 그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리하기에 우리는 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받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은혜와 구원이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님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희생과 사랑임을 우리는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그 피값을 기억함으로, 그 은혜와 구원을 기억함으로 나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될 줄 믿습니다. 오늘 하루도 우리가 받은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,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러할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가 가득할 것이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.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. 특별히 레위인으로 이 땅에 죄인을 대신하여 핏값으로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.
그 사랑이 너무나, 너무나도 크기에 오늘 하루도 그 은혜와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럴 때에 주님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. 우리에게 그 은혜를, 그 사랑을, 그 구원을 깨닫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, 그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가 받은 그 은혜와 구원이 결코 값싼 은혜가 아니기에 그 크신 은혜와 그 사랑과 그 크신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오늘 하루도 감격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깨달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